존 파이퍼와 떠나는 칼빈주의 여행 3장 전적 타락. 우리가 인간의 타락이라고 말할 때 그것은 죄를 억제하고 사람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은혜가 전혀 주어지지 않은 형편에 처한 인간의 자연적 상태를 의미합니다. 전적 타락이라 함은 인간으로서 행할 수 있는 최대한의 악을 그 사람이 줄곧 행한다는 의미는 분명 아닙니다. 물론 사람이 지금 행하는 것 이상으로도 자신의 이웃에게 더 큰 악을 행할 수 있다는 사실에는 의심의 여지가 없습니다. 그러나 만일 하나님께 기꺼이 복종하려는 동기가 아닌 자신에게 내재한 다른 동기 때문에 악을 행하는 것에서 스스로를 억제하는 것이라면 그 사람의 그러한 미덕조차 하나님의 관점에서는 악할 뿐입니다. 로마서 14장 23절은 믿음에서 행하지 아니한 것은 무엇이든지 다 죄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겸손히 하나님의 은혜에 의존하는 심령에서 발생한 것이 아닌 경우 인류가 가치 있게 여겨 모든 본연의 미덕조차 악하다고 평가하는 급진적인 고발인 셈입니다. 말 그대로 인간은 전적인 타락의 상태인 것입니다. 인간의 행하는 많은 선함에 대한 이러한 급진적인 고발을 더 명확히 이해하기 위해 한 가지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10대 청소년 아들을 둔 아버지를 상상해 보십시오. 며칠 전부터 아버지는 농구 경기를 보러 갈 아들에게 자신의 차를 빌려주기로 약속했습니다. 다만 아들에게 농구 경기장에 아빠의 차를 타고 가려면 그 전에 세차를 해야 한다고 당부했습니다. 처음에 아들은 그러겠다고 했고요. 그런데 막상 당일이 되니 아들이 짜증을 내며 차를 닦기 싫다고 합니다. 아버지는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아들에게 며칠 전 약속을 상기시키고 그 약속을 지킬 것을 기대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아들은 들은 채도 하지 않습니다. 아버지가 재차 타이릅니다. 내가 오늘 저녁에 정말 아빠 차를 타고 갈 거라면 반드시 세차부터 해야 한다. 그렇게 하기로 약속하지 않았니? 그 말에 아들은 잔뜩 뿔이 나서 방을 뛰쳐나갑니다. 얼마 후 아버지는 차를 닦고 있는 아들을 보게 됩니다. 하지만 아들은 아버지를 향한 사랑 때문에 차를 닦는 게 아닙니다. 심지어는 부모를 공경함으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해서도 아닙니다. 단지 친구들과 농구 경기장에 가고 싶어 그렇게 할 뿐입니다. 아들의 그런 열망이 스스로에게 순종의 행위를 강요한 것입니다. 여기서 순종의 강조 표시를 했는데 이는 아들의 순종이 단지 외적인 것에 불과했음을 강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아들의 마음은 분명 잘못되었습니다. 이것이 앞서 말했던 하늘 아버지를 향한 사랑의 마음에서 기인한 것이 아니면 인간이 자랑스럽게 내세우는 미덕이라는 것도 사실은 부패한 것에 불과하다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심지어 그것이 외견상 성경적 규범에 일치하는 행동이라 할지라도 말입니다. 인간의 그 끔찍한 마음의 상태는 단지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서 그것을 평가하는 사람들에 의해 인지될 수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앞에 예화에서 10대 아들은 친구들을 차에 태우고 경기장에 데려갑니다. 그 행동 자체는 친절이며 친구들은 그것을 자신들에게 제공된 일종의 혜택으로 경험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의 모든 행동 이면에 자리에 있는 악은 다른 사람에게 해가 되는지 득이 되는지 여부를 판단하는 것으로는 인지할 수 없습니다. 로마서 14장 23절은 우리의 타락 또는 부패한 상태는 근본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그러하다는 것을 명시합니다. 다른 사람과의 관계는 부차적일 뿐입니다. 바로 이 부분을 출발점으로 삼지 않는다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본질적인 전적 타락의 상태를 온전히 자각하기 어려울 것입니다. 인간은 적어도 다음 네 가지 측면에서 전적으로 부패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1. 하나님께 대한 우리 인간의 철저한 반역과 불순종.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가 아니고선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기뻐할 수 없으며 하나님의 주권적 권위에 기꺼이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물론 전적으로 타락한 사람도 매우 종교적이고 박애주의적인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언급하신 것처럼 그들은 기도하고 구제하며 금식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모습이 하나님의 값없이 베푸시는 은혜에 대한 어린아이 같은 마음의 신뢰에서 나온 것이 아니라면 그들의 숭고한 종교 행위조차 오히려 창조주의 권세에 대한 반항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의 종교는 자기 의존적 삶을 포기하지 않고 공로 없는 자에게 베푸시는 하나님의 자비하심이 유일한 소망임을 인정하지 않으며 하나님께 자신의 모든 소망을 두길 원하지 않는 인간의 내면을 감추기 위한 최고의 방법 가운데 하나이니까요. 우리의 전적인 반역의 모습은 로마서 3장 9절부터 11절과 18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떠하랴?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만일 하나님을 찾되 그분을 영화롭게 하려는 마음이 있다면 그것은 우리의 본성에서 나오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우리의 반항적 본성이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은혜에 의해 극복되는 하나의 신뢰라 할 수 있습니다. 인간이 자연적 상태에서 진심으로 하나님을 찾는다는 주장은 신화에 불과합니다. 물론 사람들은 하나님을 찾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참되신 하나님으로서의 하나님을 찾지 않습니다. 그들은 단지 자신들을 죽음의 위협에서 건져주거나 또는 자신들의 세속적 안위를 보장해 줄 수 있는 존재로서 신을 추구할 뿐입니다. 그러므로 회심의 은혜가 아니고선 누구도 참되신 하나님의 빛 가운데로 나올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빛으로 나오기도 합니다. 그러나 요한복음 3장 20절, 21절에 그들에 대해 하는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악을 행하는 자마다 빛을 미워하여 빛으로 오지 아니하나니 이는 그 행위가 드러날까 함이요 진리를 따르는 자는 빛으로 오나니 이는 그 행위가 하나님 안에서 행한 것임을 나타내려 함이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빛으로 나오는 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행위는 곧 하나님이 행하신 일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행해졌다는 말은 결국 하나님이 행하신 일임을 의미합니다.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의 역사가 아니고선 모든 인간은 하나님의 빛을 싫어하고 그분께 나오길 거부할 뿐입니다. 자신들의 악행이 드러날까 두렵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전적 반역의 모습입니다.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2. 전적인 반역 상태이므로 철저히 악할 수밖에 없는 인간의 모든 행위. 로마서 14장 23절에서 바울은 믿음을 따라 하지 아니하는 것은 다 죄니라고 선언합니다. 그러므로 만일 인간이 정말로 하나님께 대한 전적인 반역 가운데 있다면 그들이 하는 모든 행위는 반역의 산물이며 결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없는 것들입니다. 그들의 모든 행위는 자신들에게 정죄로 되돌아올 반역의 일부일 뿐입니다. 물론 내면의 불신앙에서 나온 그 행위는 때로는 외견상으로 하나님의 계시된 뜻에 부합하는 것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부모를 공경하거나 진실을 말하는 것 등 말입니다. 그러나 단지 외견상 그렇게 보인다고 해도 그 행위가 하나님의 뜻에 온전히 부합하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의 모든 행위는 오직 사랑 안에서 이루어져야 합니다. 하지만 그 사랑은 오직 믿음 안에서 얻는 열매입니다. 그리스도를 높이는 믿음과는 관계없이 단지 인간적인 마음에서 나온 외적으로만 선해 보이는 행위는 결국 사랑 안에서 이루어진 것이 아니며 그러므로 하나님의 뜻에 따른 행위가 아니기에 사실상 죄악에 불과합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신을 섬기는 신하들에게 전쟁에서 이기는 비결을 가르친 한 왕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신하들은 왕에게서 전수받은 전쟁의 모든 비결을 동원해 왕을 반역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왕이 전수했으며 적국을 상대로 전쟁에서 이길 수 있는 비결은 그 자체로는 매우 탁월하고 훌륭하며 선한 것이지만 악한 것이 되고 말았습니다. 사람이 선을 행할 수 있다면 그것은 오로지 사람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그리고 오직 하나님을 섬기기 위해 그 일을 행한다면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하나님을 반역 가운데 있으면서 정작 하나님이 아닌 자신을 섬기려는 동기가 있는데 선한 일을 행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것은 비록 선한 일처럼 보이지만 자신의 반역을 합리화하기 위해 선한 것으로 포장된 죄악일 뿐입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실현한 그 대단한 결과와 업적을 보면서 그것을 하나님의 탁월하심의 혼적으로 여기며 칭송하곤 합니다. 그러나 분명하게 말하지만 그러한 것들이 하나님을 외면하는 가운데 우리의 이익을 위해 추구한 결과물이라면 마지막엔 결국 눈물로 후회하게 될 것입니다. 로마서 7장 18절에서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하나님께 대한 반역 속에서 우리가 품는 모든 생각과 느낌은 악할 뿐이라는 사실을 철저히 인정하는 고백입니다. 모든 면에서 철저히 불순종하는 우리의 모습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곧 내 육신이라는 수식어로 자신의 부패한 상태를 한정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오직 자기 안에서 그 육신이 아닌 하나님의 성령이 행하시는 것만이 선하다는 사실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는 육신이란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와 상관없이 줄곧 자연적 상태에 머물러 있는 인간을 가리킵니다. 그러므로 바울이 로마서 7장 18절에서 주장하는 요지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하심과 상관없이 우리가 생각하고 느끼는 행하는 모든 것을 절대로 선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하다 라는 용어가 다양한 의미에서 사용된다는 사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용어를 전적으로 타락한 사람들이 벌이는 여러 행위들, 그러나 하나님과 전혀 상관없이 이루어지는 사실상 선하지 않는 행위를 가리키는 제한된 의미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대다수의 불신자들이 살인을 저지르지 않을 뿐더러 대개의 경우 박애주의를 실천하며 살아간다는 점에서 우리는 그런 모습을 가리켜서도 선하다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행위들을 가리켜 선하다고 말할 때 대체로 그것은 외적으로는 하나님이 성경에서 명하신 삶에 어느 정도 부합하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계시된 뜻에 외적으로 부합해 보이는 행위라 해도 하나님과 완전히 단절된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결코 의롭지 않다고 평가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행해지거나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도모하기 위해 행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 모든 자원을 제공하고 허락하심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신뢰하고 의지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모든 일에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임에도 불구하고 그분을 마땅히 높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처럼 외적으로는 선한 행위조차 우리가 처한 전적 반역의 일부분이며 하나님과 단절된 관계에서 비롯된 것이라면 결국 그것은 진정으로 선한 행위로 간주되지 않을 것입니다. 3. 하나님께 순종하고 선을 행하는 일에 철저히 무능한 인간. 앞에서 우리는 육신이라는 용어를 살펴보았는데 이번에는 바울이 이 육신을 가리켜 철저히 불순종의 노예가 되었다고 선언한 대목을 보게 됩니다. 로마서 8장 7절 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의 성령의 내주하심에서 괴리되어 있는 인간의 마음 상태를 나타냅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로마서 8장 9절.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단절된 자연적 상태의 인간은 하나님께 순종하지도 않고 복종할 수도 없는 사고체계에 사로잡혀 있습니다. 사람은 스스로의 힘으로 자신을 개혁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에베소서 2장 1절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을 가리켜 한때 허물과 죄로 죽었던 자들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죽었던 자들이라는 진술은 우리가 하나님과 어떠한 영적인 교감도 함께 나눌 수 없는 무능한 상태에 있었음을 지적합니다. 비록 우리의 몸은 살아있었지만 우리의 마음은 하나님께 대하여는 돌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우리의 마음의 눈은 어두워져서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었습니다. 우리 스스로의 힘으로는 자신을 절대로 변화시킬 수 없는 철저히 무능한 존재였던 것입니다. 4. 영원한 형벌을 받아 마땅한 우리의 반역과 불순종. 계속해서 에베소서 2장 3절은 영적으로 죽음의 상태에 있던 우리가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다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 앞에서 나 자신을 썩은 시체와 다를 바 없게 만들었던 우리 마음의 부패함으로 인해 우리가 하나님의 진노 아래 처해 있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무한한 죄책에 대한 하나님의 단호한 유죄 판결이야말로 지옥이 현실화하는 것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의 타락과 부패가 영원한 형벌을 받아 마땅한 것이 아닌데도 하나님께서 영원한 고통이라는 무시무시한 형벌로 우리를 처벌하셨다면 분명 하나님은 의로운 분이 아니실 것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불신자들을 정죄하여 영원한 지옥으로 떨어뜨리시는 하나님은 당연코 공의로우시다고 분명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옥이 타락한 인간에 대한 하나님의 의로운 유죄 판결의 결과라는 관점에서 볼 때 오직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아니고선 우리 자신은 단죄를 받고 영원히 죄값을 치러 마땅한 자라는 사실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요약하면 전적 타락의 의미는 우리가 모든 면에서 하나님께 철저히 불순종했으며 그러한 반역 가운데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은 전부 다 죄악일 것일 뿐이며 우리는 하나님께 순종할 능력도 우리 자신을 변화시킬 능력도 전혀 없고 따라서 우리는 전적으로 영원한 형벌을 받아 마땅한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 자신이 이처럼 매우 심각하고 위험한 상태에 있음을 인정해야 합니다. 그렇게 인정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침이 없습니다. 만일 우리가 자신을 기본적으로 선한 사람으로 간주하거나 또는 하나님과 그래도 완전히 불화한 것은 아니라고 여긴다면 하나님의 구속 사역의 의미를 온전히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만일 우리가 나 자신의 전적 타락에 대한 이 두려운 진리 앞에 스스로 겸손히 낮춘다면 우리는 앞으로 우리가 다루게 될 하나님의 행하신 일의 영광과 경이로움을 바라보고 이로 인해 주님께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책의 목표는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경험하도록 돕는 것에 있습니다. 우리를 우울하게 하거나 낙심하게 하거나 무력하게 만드는 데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앓고 있는 질병의 심각성에 대한 올바른 지식은 우리의 의사이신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한 더 큰 놀라움으로 우리를 안내합니다. 자신의 고질적인 반역과 철저하게 부패한 모습을 비로소 깨닫고 나면 그토록 오랫동안 고통을 감수하면서까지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그분의 오래 참으심 앞에 우리는 깊은 충격으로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우리가 나 자신의 전적 타락과 그 부패함의 최대치를 인식할 수 있다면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예배하는 우리의 태도와 마음자세, 그리고 다른 사람들, 특히 적대하거나 꺼려했던 사람들을 대하는 방식에도 심대한 변화를 일으키게 될 것입니다.